한화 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 일 위 용부장입니다. 하루도 빠짐없이 자료를 올려드립니다. 프리뷰는 항상 이 영상 하나면 끝납니다. 코로나 사태로 자영업자든 실업자든 힘드신 거 압니다. 단번에 빚정산 할 방법 찾고 계시죠? 저 용부장과 스포츠토토로 적중해서 빚청산 및 목돈 마련해봅시다. 영상 시청에 앞서 본 채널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유익한 영상이 업데이트될 때마다 즉시 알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엘지 대 엔씨. 삼성과 펼친 월요일 경기 승리를 눈앞에 둔 상황에서 마무리 투수가 블론 세이브를 기록하면서 패했다. 선발 투수 켈리가 올 시즌 최고의 투구를 펼쳤기에 홈런을 통해 뽑아낸 한 점을 제외하곤 득점을 생산하지 못한 타선의 부진이 아쉬울 수밖에 없다. 최근 오 경기만 놓고 봐도 세 점 여덟 점 마이너스 세 점 마이너스 십사 점 마이너스 한 점을 기록할 정도로 들쑥날쑥한 타격이 이어지는 만큼 이번 경기도 큰 기대를 걸기 힘들다. 선발 투수로는 수아레즈가 등판한다. 기아를 상대한 직전 등판 오 이닝 오 피안타 삼 실점하며 마운드를 내려왔다. 볼넷을 네 개나 내줬을 정도로 제구에 대한 약점을 또 다시 노출했다. 구위 자체는 좋으나 주자를 내보내고 나면 크게 흔들리는 점 역시 이번 경기 약점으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크다. 타선의 강점을 통해 연승을 이어간 가운데 주말 우천으로 인해 꿀같은 휴식까지 취했다. 몸 상태에 이상을 보인 양의지의 출전 여부가 불투명하지만 나성범을 지명 타자로 돌리고 박석민과 알테어로 이어지는 중심 타선의 힘이 좋은 만큼 타선의 강점은 유지될 것으로 보인다. 선발 투수로는 루친스키가 등판한다. 직전 등판 한화를 상대로 칠 이닝 오 피안타 무실점하며 컨디션을 끌어올렸다. 상대 타선이 약하긴 했으나 팔십삼 구 만에 칠 회를 소화했을 정도로 구위와 제구 모두 정상 궤도를 찾은 만큼 이번 경기도 호투를 기대해 볼 수 있다. 엔씨의 승리 가능성이 높다. 엘지 타선은 여전히 기복이 심하고 연결성 역시 그리 좋지 않은 터라 이번 경기도 루친스키 상대 많은 점수를 생산하긴 힘들어 보인다. 엔씨 타선은 양의지가 없어도 대부분의 타자들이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는 만큼 수아레즈 상대로도 타선의 강점이 유지될 것으로 보인다. 최종 픽, 승무패 케이티 승, 언오버 칠 점 오 언더 추천드립니다.